상실 없다는데?
그러니까 저도 진짜 그건 것 같아요. 지- 진짜 코로나를 걸린 것 같아요.
너 델타 아니야, 델타?
아 근데 친구 세 명이서 같이 걸렸거든요. 그래서 셋이서 같이 격리를 했는데 한 명은 맛이 났어요. 그리고 얘랑 저는 맛이 아예 안 나고.
그러니까 다 랜덤 복불복이라니까 코로나?
우리 가족 나랑 엄마는 괜찮은데 맞아.
그러니까 내가 볼 때
너네 집 다 걸렸어?
나랑 엄마만. 근데 나은 거 같아 아빠랑 벌써.
아니 우리 아빠도 걸렸는데 세 명 다 아무도 안 걸림.
너 너네 델타야 뭐야?
오미크론. 야, 엄마 델타 때 걸렸거든 엄마도. 근데 그때도 아무도 안 걸렸어.
어.
난 진짜 나 맞자마자
아 진짜? 진짜 맞을 수 있어.
아 그래 내 생각에 상실 받기 전에 이미 코로나였어.
아, 야 서동훈 혼자 반팔이야?
아, 저 홍기 형 졸업 축하드립니다, 형.
아 아니다.
오늘 졸업 선물 받았잖아. 승원이한테.
아 좀 약했는데.
야 근데 최수영 기가 막히게 먹더라.
와, 그 솔직히 두 개 들어갔어야 됐어.
야, 강호 쌤백이야? 어? 얘 너무 귀여운데?
최수영 톱이라고?
응, 개톱. 톱이 있나봐. 어. 원정이 또 어딨어?
원정이 화장실.
아, 과연
아, 지영이 형이 왼발이신가?
몰라?
지영이 형이
토리보의 왼발
지영 지 지용형
지영 지영.
지영 지영
지영.
예, 예.
토리보 왼발이 있나?
근데 지영이 항상 왼쪽 뛰시는 것 같던데.
응.
그러니까 도대체 공격이 없잖아. 세공사가 안 좋아하는 지금 최고.
오!
아이고.
오!
오, 누구야? 강호. 자, 아 정우 형.
근데 뭔가 슈팅이 들어가는데 슈팅이 안 됐어. 그냥 바깥, 바깥으로 나가는 거야. 어?
어.
어.
어, 나. 오. 미끄러워서 다들 조심해가지고. 됐다.
윙이 누구야 그러면? 아 지훈이 형.
십칠.
아, 아니, 키 안
나 마치 좀 이상하다.
비가 뚝 그쳐버렸네.
그니까. 야, 근데 많이 미끄럽냐?
존나 미끄러 진짜 진짜.
아니, 시작하기 오 시작하기 오 분 만에 한 열,
디딤 디딤발이 안 돼요. 디딤발이.
아니, 나 아까 앞으로 가다가 멈추다가 그냥 넘어졌잖아.
스물두 명 다 쓰러졌어.
아니 씨발 그렇게 아니 그렇게 미끄러운지 몰랐어. 씨. 야, 이거 장어 들고 나 체인지 좀.
아,
아니, 이 사람 좀 그치, 비니가.
어?
비니가, 비니가 약간 좀 적어서
원래 있었어? 정말?
여기, 여기 옆에 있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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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분까지 찍고 그만 먹었지.
어,
어? 나? 다 돼, 이제. 전력 질주는 안 해봤어.
삼월이 돼요 형?
삼월에, 삼월 말부터 조금씩 뛰려고. 사월 달부터 뛰려다가.
롱패딩 입고 축구한다고?
야, 넣어야지! 아!
누가 누가 롱패딩?
너 축구 롱패딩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뭐, 뭐 모자가 뭐 이렇게 뒤집어 쓰고 있더라.
야, 존나 잘 먹던데?
잘 먹긴 해. 어, 뭐야?
어, 누구?
형 이번 학기 그거 가? 학교 가?
어!
어 뭐야 넣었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
오우 씨.
이번 학기 학교 가?
아니, 비대면.
씨발!
나한테 비대면.
싹 다 비대면이에요.
이론 실기.
야스 야스하네.
개꿀이지.
진짜 야스하네.
알겠어. 근데 전문직이 체, 체, 체육과, 체육과 애들 빼고 다.
어휴. 아 씨발 섹스 아니고 섹스한 기분이야.
지금.
아 씨발. 그래도 아, 아빠가 차 빌려줘가지고 다행이지.
와, 다시.
일이 일이 늦게 끝나셔가지고 아. 뭐가 쪼이는 거야? 이게 푸는 게 아니야.
오, 나이스.
아, 새끼. 서동우?
오.
어, 괜찮아. 이 정도면.
아하.
어이구 어이구.
빼자, 빼자. Good. 반대. 장호야 반대. 장호야 반대.
아, 저 거의 톱인데 지금?
오.
<laughs> 저 손 들고 있는 거 뭐야?
아, 뭐? 와우.
어.
아,
야, 동호야 들어가야지 사이로. 아, 저 새끼 뭐하냐?
약간 그 육십 대 이상 립에서 발 빼는 느낌.
그니까.
동우 형이 진짜 오랜만이신데, 그지?
아, 진짜?
진짜 오래 진짜 오랜만에 오신 것 같은데? 어이 good.
어, 지영이 형 good.
아 오른발 잡이신다.
왼발 없지 않아? 강호 왼발이야?
어, 왼발.
아, 진짜.
최지훈
최재현이 형. 성원이 안 가요. 그냥 오 삼?
성현이 너무 빠르지.
오 삼 되지 않을까?
어이 good.
뒤에 내려갔어.
아 이거 지훈이 형한테 한 번 가면 진짜.
야, 이거 딱 잡아서 뽕 뛰는
그러니까 딱 지훈이 형한테 가면.
Clearing.
오유.
최지훈.
정호.
아.
어.
어이 good.
빠르 빠르 빠르.
주셨어야지.
Good good. Nice.
아, 지금? 아, 진짜.
이게 이게 미끄러워서 저게 안 돼.
오!
어.
오. 어이구.
아니, 꽁키 아니잖아. 꽁키가 꽁키.
맞아. 추워야 이십이 킬로미터까지 들어왔대 씨에프. 좆된 거 아님?
어, 협상하려는데
그 러시아 이 그니까 키예프 이십이 킬로미터 반경까지.
이십이 킬로미터?
예.
아, 어제 뭐 십 킬로미터라며.
어제 육 킬로미터라고 하지 않았어?
아, 아.
어제 키예프 점령했다 하지 않았어?
어제 거의 캠, 캠코발에 의하면은 <laughs> 거의 민간인 학살당하고 있던데.
<laughs> 점령했던데 그냥? 어. 어린아이 상관없이 여자 노인 다 학살당하고 있는 것 같아.
야, 그거 봤어? 그 민가 사이로 그 전투기가 미, 미사일 이렇게 팡 쏘는 거?
미사일 쏘는
확실한 건 진짜.
아, 저 정신병 올 것 같아요. 거기 있으면.
맞지 맞지 맞지.
이재명 어제 그 발언 했다며.
아, 대통령?
어. <laughs>
아마추어 대통령 뽑아서 침략당한 거.
그니까.
어.
아, 진짜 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
대통령이 초반 전쟁 초반에는 막 코미디언 출신이라 웃다가
대화하고 계속 나라 지킨다니까.
나라 지키니까 여론 반전돼가지고.
민심 민심 떡상했잖아.
오. 이거 가면 안 돼. 아유, 좋됐다.
선태는 허리 내렸던데? 미안하대. <laughs>
그게 무슨 익숙하지 않은 패배 뭐 그런 좀.
자기 커리어 사상 처음이자 커리어 만만히 처음인데.
두렵지 뭔가.
근데 이쯤 되면 그냥 토트넘이 문제 아니야?
그쵸 문제지.
아니 씨발 누굴 영입해도 어이 good.
오, 나이스.
근데 리그에서 하는 팀이 없잖아.
아, 멘탈 너무 잘하던데.
키가 크다.
아니 영업 영입생 두 명 다 잘하는데.
빅스 써야 되는 게 좀.
오, 됐다.
오!
됐다.
됐다. 아이고.
거의 임지성 치우치고 있었는데.
아, 너무 된가?
바람이 진짜 많이 분다.
뭔가 이 쿼터에 비해 공격하는 게
최지훈이 없어. 최지훈이 수비에서 딱 한 방 차줘야 되는데.
어, 맞아.
앞에 제일 앞에가 있어.
그리고 이것도 다 뛰는 애들이었잖아. 다 엄청난 뛰는 애들.
약간 우리 우리 오른쪽 풀백이 이란 경기장이야.
어?
어우 지영이 형 여유로워.
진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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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야, 위험했다.
오, 좋나? 아,
삼
오늘 야구 언제 되나? 사월이야. 사월?
캐리가 빨리 한 거야, 원래 모르겠네.
아, 그래?
다음 주부터 연습 경기.
이승우 딱 봐도.
이승호 요즘 그냥 숨 맞춰도 못해.
그니까.
이승우 팀 어디?
손을.
수원.
아, 진짜.
그렇게 못 써? 그렇지도 않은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내가 봤거든?
와!
와!
오!
파울, 파울, 파울.
오 지렸다.
이태장. 인간취해.
아.
이승우 생각보다 인간취해.
이거는 약간 좀 멋있어.
근데 센터백 사이 서 있는 거 보니까 진짜 존만하긴 하더라 걔.
키가 개작아.
그러니까 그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 개존만하긴 하더라.
그게 좀 아쉬워.
아니 솔직히 이승우 키 육십사?
날씨만 할걸?
육십사 정도.
나, 나.
오!
오?
오?
와, 잘 잡았다.
아, 너무 쉬워.
아, 삼십일 번 누구야?
아! 민석 씨.
아,
아,
경기대?
이 대 영이지 지금?
어 이등.
소방서 때문에.
먹었다.
와.
이거가 분명 필요해.
지금은 개이야.
야, 그럼 그래도 실력으로. 난 지금 보니까 최대한 하는 거라.
어? 오.
아, 좋아, good, good, good.
좋아, 좋아.
야, 준비가 신선도구나.
어.
어, 김태리 뭐해?
아, 어.
어, 야, 이거 그냥
한 골 거다. 그치.
이 대 일.
그치?
최강의 팔 번 시대.
이게
뭐야, 삼 번.
참가율 몇 번째
아니, 참가율이야.
아 진짜.
이천이십일 시즌.
그런 거 같은데?
어.
십칠.
나 나도 몇 번 하고. 나? 아, 나 십 번 하고 싶었어.
너 십 번 하나 더 있잖아.
아, 어. 어. 어우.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아, 아닌데? 괜히 아쉽네.
쟤네 있지 않았어? 얘 수비팀? 강호가 승원이
어, 나이스.
왜 그러지?
근데 이게 상대 생각보다 공이 좀 더 세게 나가야 뒤로 흐르거든.
맞아, 맞아.
지금 괜찮은 상황이. 승원이.
사실 돌렸어. 좀 페이스를 우리 걸로 가져갈게.
어, 나 진짜 저게 존나 섹시한 것 같은데.
오.
어, 진짜 항상 하는 저 드래그백.
이제 해봐 주고.
했다고 존나 웃지.
죽석장이야.
뭔가 아까는 저기 윙 가면은 이렇게 와가지고 반대로 다 갔거든?
네, 저런 거 따로 연습하는 거.
나 옛날에
아 진짜.
아야.
와, 근데 저거 실전에서 쓴다는 것 자체가. 근데 저거를 맨날 하니까 바람이 이렇게 뭔가
형은 그러려고 그런 거.
학교 동아리 열 시에 열 시에
아, 잘, 잘 떴다.
아, 이거 지렸다.
아, 패스가
나 아까 빨랐는데.
아니 잘 잘해 잘하긴 해.
야, 와, 그거 한번 말씀드려봐, 선생님한테.
뭐?
너희 형 저기.
아.
아,
비 오는 날에 딱 원바운드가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오잖아.
맞아. 아니 원영이처럼.
그렇지.
어, 맞아.
원형 원형 이렇게.
엉덩이 뒤로 쫙 빼고 가슴으로.
어.
약간 사타구니 쪽.
그게, 그게 진짜 제일 안 좋아.
딱 이렇게 집어넣는 거. 어이구. 어, 좋다.
아 이거
뭐해?
잠깐만 일어나. 어?
저거는 바로 걷었어야 돼.
아.
왜?
아들 나왔는데?
됐다.
가면 못 나와 계속. 어, 못 나와.
지훈이
십 분쯤, 일 분쯤 한 십 분쯤? 전지 개좋아 봐. 어이, good이다.
됐다.
민성 씨?
최준, 최준. 최준?
우리가 항상 이것 때문에 잘 안 지키는 것 같아.
아이, 뭐해?
아, 그냥 때려보지.
근데 저렇게 저렇게 흘러가면
저런 술 먹지.
저도 근데 상대 팀에 진짜 잘하는 사람 막, 막 엄청 잘하잖아.
좀 골 좀 늘려야 돼.
강호
체중.
사람이 없는 거 같아. 사람이 없어.
아니, 강호가 제일 뒤에 가 있어서.
와.
아, 빨라.
빠르다. 와.
저거는 그냥 이렇게 탁 쳤으면은.
아,
야, 이렇게 바깥으로 차야지.
바깥으로 했어.
그러니까 이게 리어로.
그러니까.
리어로.
아니면 왼발로 라거나
아니 이게 톡 그냥 가서 톡 찍으면 되잖아. 아 근데 저거 근데 아, 이렇게 이렇게 쳤어.
찍으면 찍으면 앞에서 내, 내 마킹 한번 해줄게.
야, 이거는 완전 골이었는데.
저렇게 아까 쳤어. 야, 왜 이렇게 안 거냐? 최진이 저렇게 준비하지.
서동 톱에.
어, 상관 톱에.
그럼 최지훈이 톱인 거 같아.
최진이 골을 좀 많지. 빡빡하게 잘
걔는 볼 잡고 응원해주는
골 더 나왔으면 좋겠다.
승원이 골 안 넣었으면 좀 불안했다.
어, 이, 이 내가 할게.
아니요, 아니요, 그냥 그만 이렇게 제가 할게요.
아니 아니 조금이라도 내가 할게.
아니요, 제가 제가 제가.
형이 하다 이거 그냥 그대로 비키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여기 딱 하니까 되네. 선명해지네.
진짜?
앉아있어 안 보여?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 그걸 왜 뛰었어? 딱 강호 헤딩골이었는데.
야, 때려봐!
아 지렸다.
오, 야, 와!
와 지렸다.
와! 와! 어, 정확히 찍었어.
야, 근데 이거 솔직히 좋아해야 멋있는 건데.
오. 아, 왜 안 좋아하냐고.
아, 최진구! 이거는 솔직히.
오!
아니 왜 쿨한 척해?
아, 뭐야. 삼칙 세리머니야, 뭐야.
오, 씨발, 지겹다, 이거.
스페셜 하나 추가요.
와 이거 참.
관중 관중
저거 딸친다 씨발.
진짜 집 가서 집 가서 오늘 저 영상 올라올 때까지 잠 못 잔다니까.
저거 저거 패드로 해야 돼.
<laughs> 아 씨발 언제 올라오는 거야.
아니지, 미리 봤지 승원이한테.
아 그럴 수 있겠다.
맥주 한잔 하면서 한 스무 번, 스무, 스무 번 돌려봐.
정민 사 분!
천팔십 천팔십 화실 될 때까지 새로 고쳐.
어이구 지금.
<laughs>
<laughs> 아니 그냥 천사백사십. <laughs> 포케이로 봐야지 이런 건.
그 한 새벽쯤에 되던데.
아까 윙백이었어 저 사람 왼쪽 윙백.
아 진짜요? 아 진짜?
오, 아니 반대 주지.
때려야지. 질 수 없지. 중거리 근데 중거리 골 넣는 건 좀 쉽긴 해. 딱히 어려운 건 아니야.
형, 형 그때 평전 그거.
근데 근데 너 이십오 년이나 걸렸어? <laughs>
아니 처음 넘었어. 머리로만 듣다가. <laughs>
어 좋다.
오! 야 근데 답답했는데 딱 이렇게 하나 나오네.
그러게.
지훈이 형이 약간 오늘 공이 안 가는 것 같아 지훈이 형.
중원에서 확실히 지금 돈 준 사람이 없다.
우리 사실 축구를 다 좀 좀 <laughs> 이게 들어가네 느낌이.
오, 그래 수비. 오, clearing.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한번 가보자.
하자 하자 하자.
아유, 지금 김태진 어 따라하려다가.
주시네. 나가자. 제주 그렇지.
아,
지금도 저희 처음에
재준이 거기서 축구 하나? 실력이 막, 어, 막 줄지 않네?
교원대에서
한 아, 프로에서만 차는 거만 이제 삼 개월에 한 번씩 하죠.
기본적인 게 있어서 되는 거 아닐까?
그치.
어, 어 어디 왜?
아, 근데 임용 볼 때 실기를 보는구나. 실기 실기.
근데 이런 건 아니지? <laughs> 축구랑 전혀 상관없을걸?
축구 안 축구 안 봐? 리프팅 이런 거 안 봐?
그런 거 보려나?
안 보지 않아?
안 볼걸?
근데 애들 가르치면 리프팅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뭐야?
까비.
나 킹 받을 것 같아. 내가 축구 중학생인데 남자 선생님이 리프팅도 못 차면 아, 꼴찌 떠라.
그지 그지.
많지? <laughs> 많지 않을까? 야, 서동은 어디 용병원 사람 같다. <laughs>
어, 나이스. 좋아. 됐다.
한번 가보자.
슛이다.
아, 됐다. 최지훈 좀.
아! 아 지훈 good!
야, 지영이 형 거의 그냥 뭐 미드필더인데?
약간 진첸코 다시
어 맞아 진짜 전쟁 나는데 진첸코랑 셰브첸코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지, 약간 약간 칸셀로, 약간 칸셀로.
진첸 셰브첸코?
진첸코랑 셰브첸코 어떻게 돼?
거기 이제 곧 러시아 사람 되는 거지.
그 야, 뭐냐 자원 입대한 뭐지? 뭐 복싱 헤, 헤비급 챔피언 있던데 우크라이나.
아 진짜?
아 진짜?
솔직히 나 우크라이나 사람, 러시아 사람도 무서운데.
러시아 사람이 뭐 되지 않을까?
솔직히 러시아 사람, 우크라이나 사람 한 명에 베, 베트남 사람 세 명 싸우면
오! 왜 또 될걸? 똠양꿍 멜스도?
<laughs> 바로 바로 나.
어?
뭐야?
어? <laughs> 양호야 뭐야?
이야!
이야.
어.
슈퍼 태클.
오, 네.
와.
어?
어?
진짜. 아. 재밌네.
저렇게.
최종민!
종민!
오, 그.
오.
아 저런 게 좋다.